유격수 자리는 이제 이유찬 선수가 떠오를 정도로 최근에 좋은 경기를 펼쳐주고 있어요.
자, 배트가 부러졌고 투수에게 토스를 하는데 공이 빠집니다.
빗맞은 타구가 방망이가 부러지면서 자, 이유찬 선수의 발이라면 충분히 세이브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투수는 쭉 그런 상황에서 조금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자, 이후에 이제 왼쪽 옆구리를 계속 만지는 모습이 좀 있었는데, 예. 일단 공을 좀 던져보고 있습니다. 괜찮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이제 2루 땅볼인 줄 알고 또 2루수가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베이스 커버를 좀 늦게 들어갔는데 네, 디아즈 선수가 욕심이 많더라고요. 네. <laughs> 수비를 너무 잘해가지고 다 자기가 잡고 <laughs> 싶어하는 것 같은데 네, 그래서 끝난 뒤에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네, 잘 풀린 것 같습니다. 그 뒤로 토스를 안 하더라고요.
끌어당겼습니다. 1루수 디아즈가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.
또 어느 정도 뭐라고 해야 될까요?
1루수 이번엔 본인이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.
약간 크게는 신경을 자, 본인이 할 수 있는 상황은 본인이 하는 게 좋아요.
네. <laughs> 앞선 상황이 순간 불현듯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.